들 어, 이번엔 디아블로포 강령 네크로 찾아왔습니다. 강령 네크 뼈창 소환 빌드 선생님들 따라하기 쉽게 대충 어느 정도 어, 좀 배운 다음에 배움? 어, 좀 해본 다음에 선생님들 가이드 찍게 됐어요. 뼈창 강령 네크 같은 경우는 가장 중요한 어, 힘의 전서 위주로 선생님들 알려드릴게요. 힘의 전서가 선생님들이 먹기 훨씬 더 편하니까 어, 기본적으로 먹어야 되는 전설들이 몇 개가 있긴 한데, 일단 가장 중요한 <clears throat> 중요한 전서 같은 경우는 어디 갔노? 내 직업만 표시. 음. 쪼개지는 위상, 메마른 평원 굴란빈민가에서 이제 얻을 수 있는 쪼개지는 위상, 이 친구를 스타트로 이제 뼈창네크를 시작을 하거든요. 자, 뼈창네크 같은 경우는 이제 소환수를 쓰냐 안 쓰냐로 뭐 빌드가 갈릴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아, 저 같은 경우는 소환수 빌드가 조금 더 어, 다루기도 쉽고 어, 하기도 쉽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또 하드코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정수 관리가 소환 네크가 조금 더 편하다고 생각을 해- 하기 때문에 소환 네크를 하기, 하고, 하고 있고, 그 소환 네크 관련 전설을 많이 먹었기 때문에 그쪽으로 방향을 틀었거든요. 일단 뼈창, 기본적인 뼈대가 뼈창 네크예요. 뼈창 네크 같은 경우는 이제 쪼개지는 위상이라는 친구를 시작으로 해서 이제 빌드를 만들어 가시면 되는데, 어, 일단 위상 추천부터 드리면 쪼개지는 위상, 그 다음에 기대하는 자의 위상, 기대하는 자의 위상이랑 내면의 고요. 어, 딜 같은 경우는 살짝 요런 느낌으로 위상은 저 정도가 있을 것 같습니다. 위상 같은 경우는 쪼개지는 자의 위상, 메마른 평원 굴란빈민가에서 나오고, 내면의 고요, 어, 스코틀랜드 라이, 라이트빈 황야 어, 완료시 나오고, 그 다음에 기대하는 자의 위상, 어, 스, <clears throat> 스코틀랜드 아랫뿌리에서 나오는 위상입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어, 뼈창 네크라고 불리는 이유가 뼈창을 강력하게 해서 딜을 넣는 형국이기 때문에 선생님들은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어, 위상 같은 경우는 일단 쪼개지는 위상으로 쓰시고, 그 다음에 초반에 정수 관리가 조금 어렵잖아요. 정수 관리가 어려울 때 고난의 위상, 음. 고난의 위상, 뼈 기술이 극대화로 적중하면 정수 재생력이 사 초 동안 이십 퍼센트만큼 증가한다. 뭐 그렇게까지 도움되지는 않지, 않지만 어, 고난의 위상이란 위상도 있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 뭐 이 밖에 뭐 방어 형태로 올라갔을 때는 뭐 위세의 위상, 기본 스킬을 썼을 때 피, 피해 감소가 무려 이십 퍼센트나 되는 엄청 좋은 스킬이죠. 뭐 저 같은 경우는 잘 쓰진 않지만 살짝 요런 느낌의 어, 위상들이 있다. 어, 위상 정도는 살짝 그냥 쪼개지는 위상 하나만 기억해 주시면 조금 다른 세팅할 때 좀 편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쪼개지는 위상을 먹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저 친구가 가장 이제 딜적으로 봤을 때 가장 중요한 친구라고 생각을 하고, 일단 망자에서 능력 같은 경우는 일단 척후병 같은 경우는 선생님, 어, 이 해골전사 같은 경우는 선생님들이 하고 싶은 대로 아무거나 누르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시체 어, 만드는 것 때문에 시체 수학자를 선택을 했, 하게 됐고, 네, <clears throat> 마법학자 같은 경우는 거의 대부분 냉기를 추천드려요. 냉기에서 정수를 이제 음, 회복하는 친구가 있거든요. 그래서 냉기 찍어서 정수 회복, 아니면 아예 혼자서 뭐 소환수를 안 쓰겠다 이러면 취약 상태 데미지 증가 뭐 요걸 찍으면 되겠죠. 골렘 같은 경우는 음, 하드코어 네크 기준으로는 어, 피골렘을 거의 무조건 추천드리고, 피골렘을 제외한 다른 친구들은 뭐 데미지 관련돼서 올라가는 거라서 음, 피골렘을 되게 많이 추천드리고, 뭐 소환 어 소환 네크 강이니까 소환 네크 같은 경우는 일단 소환수를 뽑는 기준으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어, 피골렘에서 댐감 십오 퍼센트를 선택을 했어요. 뭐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뭐 <clears throat> 치명타 피해를 늘린다든지 공격 속도를 늘릴 수가 있기 때문에 뭐 골렘을 안 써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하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하드코어 기준에서는 생존이 중요하다 보니까 어 저런 식으로 찍어주면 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능력 같은 경우는 뭐 다른 것보다는 당연히 뭐 뼈창이라든지 뼈파편이라든지 뭐 이런 친구들이 있지만 음, 이 마지막 이 고라정수라는 친구만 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수가 오십을 초과하면 초과한 정수 일당 일 퍼센트씩 강력해진다. 그러니까 정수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그 높아진 정수에 비례해서 뼈창 스킬이 강력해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여기는 뭐 별거 그렇게 어, 없을 만한 게 음, 일단 뼈창만 찍혀 있으면 돼요. 어, 뼈창만 찍혀 있으면 되고 그닥 그 나머지는 자유. 어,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하드코어에서 이제 발이 묶이면 좀 큰일 나는 상황이 발생하기 때문에 생존기로 이제 피피 단계를 찍었는데, 일단 소코 어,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노화, 노화를 찍어서 이 뼈창을 좀 빨리 굴린다든지, 노화에 있는 음, <clears throat> 노화, 노화에 혐오스러운 노화까지 찍어버리면 이제 스킬 쿨감이 되거든요. 스킬 쿨감 관련해서 찍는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추천드리는 게 이쪽 라인에 뭐 공격 속도를 올라가는 게 있어요. 고무적인 지도자. 어, 고무적인 지도자라든지 아니면 어, 죽음의 변호라든지 뭐 요런 요런 느낌으로 찍어주시면 좋아요. 왜냐면 이 죽음의 변호를 삼, 삼 등급을 안 찍으면 하수인들이 너무 금방 녹아버리거든요.
어, 하수인들을 좀 잘 안 죽게 해주는 뭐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주면 선생님들 편하시지 않을까. 그래서 일단 제 스- 이제 어, 스킬 트리는 대충 저런 식으로 알려드리고, 어, 스킬 트리는 이거 하나만 기억하시면 돼요. 뼈창을 찍고 그 다음에 부가적으로 다른 거는 제 마음대로. 어, 하지만 소환수 관련해서 소환수 생존 관련해서 좀 찍어주면 좋을 것 같다. 어, 소환수 피통 늘리면서 소환수 생존 관련해서 늘려주면 좀 좋을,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당연히 뼈창, 뼈 톱니, 어, 치명타 확률을 늘려주는 이 친구들, 어, 를 찍어주면 좀 좋습니다. 음. 그래서 일단은 어, 스킬 트리 세팅은 한 저 정도까지 설명을 드렸고, 어, 여기서 이제 템 세팅이 나와야 되는데, 일단 크게는 유효타가 이제 극피, 극대화 피해, 극대화 확률, 어, 극대화 확률, 극대화 피해, 정수, 어, 아까 전에 정수가 오십보다 높으면 데미지로 치환이 된다고 했죠. 그래서 정수, 어, 정수 최대치 같은 <clears throat> 이런 옵션들이 좀 유효하다. 그리고 물리 데미지예요. 뼈 같은 경우는 물리 데미지이기 때문에 물리 데미지, 그 다음에 취약한 적에게 가해지는 피해, 요 정도가 이제 어, 딜적으로 봤을 때 유효타라고 생각을 하고, 거기다 이제 뼈창 스킬을 올려준다든지 이런 친구들도 상당히 좋으니까 어, 그런 옵션들 추가해주고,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일단 뼈창네크를 어느 정도 파밍을 하면 이제 위력이 한 육백 후반대부터 이런 고유 전설이라고 떠요. 고유 전설. 고유 전설 쪽에 있는 이 뼈창이 이동하면서 폭발하는 메아리를 남깁니다 라는 스킬이 있거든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고유 옵션이기 때문에 뼈 기술 극대화 피해, 물리 피해, 뭐 최대 정수 뭐 이런 어, 뼈창 관련된 <clears throat> 스킬들이 엄- 아, 그러니까 뼈 스킬 관련된 어, 애들이 좀 강력해지는 그런 느낌이 있고, 그리고 일단 기본적으로 쪼개지는 위상, 어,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는 어, 이게를 어, 사냥하다가 먹었는데 이제 뼈 기술로 취약한 적을 공격 시 십 퍼센트 확률로 정수 회복, 어, 정수 회복 관련된 <clears throat> 거를 먹었고, 그리고 이게 조금 음, 소환 네크의 어, 핵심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활성화된 하수인 하나당 최대 정수를 얻어요. 이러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는 희생을 찍으면서 가, 가지를 않거든요. 희생을 찍으면서 아- 안 가는 이유가 이 친구 활성화된 하수인 하나당 최대 점수를 올려주는 어, 이 친구에다가 어, 냉기 해골학자를 사용하면서 음, 정수 회복으로 한다. 요런 개념까지 알아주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음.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다른 전설들 중에서는 이제 <clears throat> 마법학자의 이제 최대 개수 증가 뭐 요런 친구라든지, 그리고 이제 무기 같은 경우는 어, 핵심 극대화 피해 적중하면 뭐 사십사, 사십사 퍼센트 이제 공격 속도가 이제 증가하는 어, 각인 같은 경우 요런 식으로 찍었고, 또 제일 중요한 게 이 고라정수, 아까 전에 제일 마지막에 찍었던 그 오십 이상 때 데미지가 일 퍼센트씩 세지는 게 이제 고라정수거든요. 그 친구를 이제 추가로 이제 극대화 피해를 어, 최대 삼십일 퍼센트까지 올려버리는 어, 이 정수도 상당히, 아, 이 전설도 상당히 딜적으로 봤을 때 상당히 좋은 정, 좋은 어, 전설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일단 뚜껑, 뚜껑은 고정이에요. 뚜껑은 고정이고, 쪼개지는 위상, 어, 쪼개지는 위상 같은 경우는 그냥 어, 양손 무기에 낀다든지 아니면 좀 좋은 옵션이 뜬 목걸이에 어, 넣는다든지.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각인이 있기 때문에 상시 바꿀 수가 있어서 뭐 예를 들어서 뭐 고라정수라든지 이런 친구들은 어, 위력이 높아진다고 해서 어, 뭐 저항력 같은 게 좀 많이 높아지긴 하지만 어, 선생님들은 뭐 딜적으로 어, 이득을 가지고 가기, 가기 위해서 그런 식으로 찍을 것 같기 때문에 어, 목걸이, 반지 뭐 이쪽 라인에다가 일단 핵심적인 스킬, 어, 고라의 정수라든지 쪼개지는 위상, 어, 쪼개지는 위상은 뭐 각인이 있으니까 그 밖에 이제 자기가 봤을 때 딜이 세질 수 있는 어, 그런 라인을 좀 찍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충 어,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어, 일단 그리고 하나를 빼먹었는데 선생님들 조금 딜적으로 세지려면 여기 각인 중에서 음, 각인 중에서 이, 이 친구를 빼먹었네요. 시체촉수. 어, 이 친구가 쿨이 십일 초짜리 스킬이거든요. 십일 초짜리 스킬인데 얘를 한번 쓰면 극대화 확률을 십 퍼센트만큼 올려줘요. 그래서 좀, 어, 그리고 이제 극피까지 올려주기 때문에 엄청 좋은 스킬로 생각을 하거든요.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스킬 칸이 없다 보니까 지금 찍지 않은 건데, 일반 속코에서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저 같으면 피해 안개를 빼고, 어, 이 위, 이, 이 전설까지 넣어서, 어, 그 전설을 활, 활용을 하면 선생님들 좀 더 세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종종 들러주세요. 또 뵙죠.
아무튼 뼈창 네크 가이드는 대략적으로 여기까지. 좀 선생님들 맨날, 어, 대본 없이 막 적, 적어서 선생님들 조금, 어, 당황스러울 수는 있지만 대략적으로 요 정도 느낌으로 접근해 주시면 된다.
어디 한번 보죠.
그래서 딱 정리만 할게요. 마지막 정리하고 빠이빠이 하는 걸로. 마지막 정리, 어, 선생님들, 어, 쪼개지는 위상이 일 순위, 어, 쪼개지는 위상이 일 순위다. 그리고 스킬 트리 같은 경우는 스킬 트리 같은 경우는 어, 좀 소환 네크를 편하게 하고 싶으면 소환수, 어, 소환, 소환수 생명력 관련된 어, 그런 친구들을 좀 찍어주면 좋다. 웬, 어, 단수가 높아지면 죽을 수가, 아, 그 소환수가 높기 때문에. 그리고 전설 같은 경우는 이제 정수 쪽 관련돼서 챙긴다든지, 어, 이 고라의 정수, 어, 뼈 극대화 피해 올리는 뭐 이런 친구라든지 아니면 어, 정수를 이제 생성할 수 있는 친구라든 전설이라든지 아니면 어, 최대 정수를 늘려주는 전설이라든지 이런 것까지 같이 활용을 하면 어, 딜적으로 봤을 때 이득을 볼 수 있다. 아시겠죠, 쌤들? 대충 뼈창 네크 가이드는 요 정도까지. 되게 어, 못했을 수는 있는데 쌤들 이쁘게 봐주시고 일단 쌤들 유튜브 들어가 보겠습니다. 유바 빠빠. 백립 찍으러 가야 돼. 빠빠.